I don't even know what is on my mind or where this might be going. Need a little time to get on the same side.
안녕하세요. 곡성에서 봄파스타를 운영하고 있는 김영진입니다.
No matter what I do, I stick to you. Through afterglow and daylight.
봄파스타는 파스타, 피자를 주로 팔고 있는 곳입니다. 파스타는 크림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있고요. 피자는 고르곤졸라, 마르게리타, 버섯 피자 이렇게 세 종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 인 식당은 처음이라서, 그리고 규모가 작아서 충분히 힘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손님들이 메뉴가 적다고 하신 그런 부분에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십이월 오픈했는데 원래는 봄에 맞춰서 할 생각이었고, 뭔가 봄하면 뭐 새로운 시작? 뭐 이런 의미도 있잖아요. 예전에 갔던 곳 중에 이름이 봄카레라는 카레집이 있었는데 거기 이미지가 좋아서 지금 여기 실내 인테리어 화이트우드잖아요. 그거랑 잘 맞아서 봄파스타로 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를 봄에 만나서 그런 의미도 있고 약간 조금 여러 가지 의미는 있어요. 저 익산에 있을 때 회사 생활하면서 다니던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거길 자주 갔었어요. 회사가 다니기 싫어서 그냥 그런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어요. 회사 그만두면 저기 가서 요리를 배워서 요리나 해볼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현실이 된, 거, 된 거거든요. 양식 이탈리안 요리 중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라서 피자, 파스타가 그래서 가장 대중적인 걸 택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좀 전문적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많이 안 알리고 그냥 했어요. 정말 친한 친구 몇 명한테, 가족들도 거의 직계 가족 빼고는 뭐 친척들한테도 거의 안 알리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할만했던 것 같아요. 너무 바쁘면은 힘들잖아요. 뭐 제가 와 일 인 식당 운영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부러도 그렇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바쁘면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천천히 이렇게 팔십 퍼센트 그 정도쯤은 거의 지역 주민들이라고 봐야 되죠. 뭐 여기 지역 공무원분들이나 아니면 여기서 일하고 계신 분들, 대개는 그런 분들이 주로 많, 많으시고, 대개 주말이나 축제 기간 동안에는 타지분들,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고요. 요리하기 직전에 직업은 태양광 회사를 다녔고요. 어, 오퍼레이터, 장비 다루는 거 그런 걸 했었는데 뭐 사 년 정도 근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퇴사를 하고 자주 다니던 레스토랑에 들렀었는데 어떻게 거기 사장님이 스카웃을 한 거죠. 아무, 아무것도 모르는데, 난 회사 생활밖에 안, 안 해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사장님이 제의를 하셨어요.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말, 솔직하게 말씀드렸죠. 뭐, 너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다. 괜찮다고.
거기가 이제 레스토랑만 한 게 아니었고 카페도 같이 하고 수입 가구점도 하시고 익산에 하나밖에 없는 미술관이 있거든요. 그걸 같이 하셨어요. 관리해주는 지배인식으로 제의를 하셨는데 식당이 한가했었는데 원래 이상하게 저 가고 바빠졌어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리를 하게 되고 커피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배웠던 것 같아요. 계속 타지 생활만 해서 항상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곡성에 살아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곡성에서 부모님하고 가까운 데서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 이유가 가장 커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그래도 그나마 잘할 수 있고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했던 게 요리인 거죠. 이천십팔 년 정도에 곡성에 와서 원래는 중식당을 하려고 했어요. 중식당이 좀 돈이 된다고 해서 하는 게 목표였는데 우연찮게 청년창업 지원이라는 이런 공고를 보고 나서 이렇게 빨리 개인 사업을 할 생각도 없었고 좀 경험을 많이 더 쌓고 싶었는데 기회가 와서 지원해주니까 한번 해볼까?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이왕 하는 거 먼저 좀 일찍 해보자 해서 시작해서 했던 게 이렇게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게 가장 컸죠. 청년창업 지원이. 뭐 금액이 크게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생각을 했는데 금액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가장 크게 생각한 건 비용 절감, 비용적인 문제. 자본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최소한의 비용으로 하기 위해서 공간을 살리고 최대한 제가 뭐 페인트 칠도 하고, 철거는 또 친구가 장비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부탁해서 철거 같이 했었고, 또 아는 분이 인테리어를 해서 그분을 통해서 뭐 도면이나 이런 거 해서 동선이나 직접 제가 다 설계한 거죠. 기초부터 설계하고 전기나 타일 이런 거 전문가들이 자격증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부분만 그분들한테 맡기고 전체적인 거는 제가 다 한 것 같아요. 컨셉 잡고 꾸미고 이런 거. 여기서 뭐 큰 성공이나 뭐 이런 걸 바라고 온 게 아니라 계속 타지 생활하고 회사 생활만 해서 자신한테 좀 쉬었으면 좋겠다? 휴식을 주려고 왔어요. 하지만 이걸 짧게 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도 삼 년 이상은 하자 무조건. 뭐 사업할 때는 그런 각오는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뭐 할 때 최악을 생각하거든요. 최악의 경우에 안 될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하고 대충 하고 뭐 장사 안 되면 접고 이런 게 아니라 최대한 열심히 하고 여기 운영이 안 되면은 다른 일을 해서 메꿔 가면서 삼 년 정도는 무조건 한다, 그런 각오를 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 가까이에 계시고 친구들 뭐 타지 살아도 그런 친구들 명절이나 이럴 때 가끔씩 와서 인사하고 가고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뭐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나 스트레스 이런 건 적으니까 그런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누구 말 따를 필요도 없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직장 다니면 그걸 못 하잖아요. 사람 관계에서 생기는 스트레스가 없는 게 가장 좋은 점 같아요.
전체를 다 운영을 해야 되니까 요리부터 시작해서 재료 준비, 손질, 하다못해 청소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되니까 너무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가장 힘든 건 체력. 뭐 요리하다가 계산도 해야 되고 서빙도 해야 되고 이런 점. 물론 초기에는 리조또도 할 생각이고 돈가스도 뭐 여러 가지 메뉴를 하고 싶었지만 일 인 식당의 최대 단점이죠, 이게. 메뉴도 새로운 것도 내고 싶고 하긴 한데 쉽진 않아요. 테스트도 해야 되고 그만큼 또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또 한다고 해서 손님들이 좋아할지도 모르겠고 지금 거의 한꺼번에 나가는 식으로 하는데 추가되면은 조리 시간을 또 맞춰야 돼요. 그러면은 메뉴가 따로따로 따로 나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단점이 되죠. 메뉴가 많아질수록. 애초에 여기 설계를 할 때 일 인 식당을 하려고 그 기준으로 뭐 식당 동선이나 이런 걸 짠 거라서 동선 움직이는 문제가 가장 힘들어요. 좁아가지고 그런 문제 때문에 직원은 아직까지 못 쓰고 아르바이트만 좀 바쁠 때 쓰는 식으로 하-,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야기를 하면 어디 사시는지 모르게 곡성분이신데 한 팔십에서 구십 세 그 정도 되시는 할아버지가 계세요. 자녀분들이 아버지가 한 번도 그런 음식 안 드셔봤으니까 그냥 드셔보시라고 모시고 온 것 같아요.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맛있다고 하셔서 그 뒤로도 자꾸 자녀들이 모시고 오세요. 그 할아버지가 소스 많이 달라 뭐 이런 구체적인 요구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희 가게 오시는 최고 연령대 손님이 아닌가 싶어요. 꾸준히 오고 계세요, 지금도. 처음 했던 각오, 초심 잃지 않고 꾸준한 맛으로 꾸준하게 해 나가는 거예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내일 당장 그만두더라도 그만두기 전까지는 정말 열심히 하고 그동안 와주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요리를 할 것 같고요. 뭐 다른 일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평소에 좋아했던 거, 관심 있었던 분야 조금 도전해보고 싶어요. 목공예도 해보고 싶고 인테리어도 좀 공부해서 인테리어 쪽으로도 해보고 싶고 수입 가구나 앤틱 가구 뭐 이런 거 직접 해외 나가서 발품 팔아서 이런 사업도 해보고 싶어요. 그냥 지금인 것 같아요. 지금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해보고 싶은, 제가 선택을 직접 해서 한 일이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뭐 또 운영도 나름대로 되고 있는 상태니까 적자는 안 보고 있으니까 결혼도 했고, 어, 주변 친구들 자주는 못 봐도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전 지금 행복한 것 같아요. 만족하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없, 많이 없으니까 제가 말씀으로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계적으로 하고 있지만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가 번화가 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가장 외곽 지역이라면 외곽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있는데도 차가 없는 어린 친구들은 걸어서 오기도 하고 비 오는 날도 오고 추운 날도 오고 그런 부분에서 가장 고마운 것 같아요. 이게 싼 음식은 아닌데 그래도 여기까지 어떻게든 오셔서 음식을 드시러 오시는 거니까 소중한 시간, 짧은 점심시간에 이렇게 짬을 내서 나오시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가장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공식적으로 저희 가게 와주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